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미국 이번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가 열리죠. 그 중간선거에서 이게 중간평가에 해당되는데 패배가 유력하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민주당 내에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민주당 내부에서 다수의 의원과 당직자들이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실망감을 분출하면서 바이든은 이제 끝날 때가 된 것 아니냐, 나이도 많고 지지율도 떨어지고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미국은 또 한 번 격랑 속으로 흔들리게 되겠죠. 지금 그렇지 않아도 트럼프는 재선 의지를 다지고 있는데 미국 전역의 민주당원들은 최근 여러 형태의 내부 모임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리더십과 나이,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재대결 시 경쟁력 등의 의문을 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 그러니까 앞으로 이 년 남은 대선에서 현역인 바이든의 대안을 찾아야 한다. 보통 현역은 팔 년 합니다. 미국에서 전통적으로 그렇죠. 팔 년 주로 하는데, 물론 사 년 만에 그치는 대통령도 들어있지만 주로 팔 년 하는데 팔 년 하기도 전에 사 년만으로 끝내고 다른 대안을 찾자는 그런 바람이 민주당 내에서 불고 있는 겁니다. 뉴욕타임즈는 카운티 단위의 민주당 지방조직 지도자부터 연방의원까지 거의 오십여 명의 당 관계자를 인터뷰했는데 거기서 이런 기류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민주당 전국위원회 멤버인 스티브 시메오니디스는 뉴욕타임즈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로 가고 있다고 말하는 것은 현실과 아주 거리가 먼 이야기라면서 바이든 대통령은 중간선거 직후 이천이십사 년 재선에 나서지 않겠다는 뜻을 지금 선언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민주당 내죠. 그 첫 번째 이유로 뉴욕타임즈는 인터뷰에 응했던 민주당 인사 거의 모두가 바이든의 나이가 현재 칠십구 세고 미국 나이로 칠십구 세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팔십이죠. 더군다나 그런 분이 재선 때 두 번째 임기가 시작될 때는 팔십이 세가 된다. 우리나라 나이로 팔십삼 세가 된다. 그렇게 되면은 이 나이가 바이든의 정치적 생존 능력과 관련된 큰 우려라고 말하는 겁니다. 팔십이 세에 우리나라 나이로 팔십삼 세에 대통령이 되면은 또 사 년 하면은 그 기간 동안 정치적인 생존 능력, 특히 전 세계를 핸들링해야 되는데 과연 그게 가능하냐?
저는 뭐 나이 가지고 그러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보지만 바이든 건강하기도 하고 뭐 가능하다고 보지만 미국 안에서 특히 민주당 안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의 수석 전략가였던 데이비드 엑셀로드는 대통령직은 말도 안 될 정도로 아주 힘든 자리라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두 번째 임기를 마칠 때는 팔십 세보다는 구십 세 오히려 가까워진다. 이런 냉엄한 현실은 중요한 쟁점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선거 때는 이게 쟁점 되겠죠. 노스캐롤라이나주 더럼의 디엔씨 멤버 셀리아 허긴스는 뉴욕타임즈에 민주당은 이천이십사 년에 신선하고 대담한 리더십이 필요하다. 그게 바이든일 수는 없지 않느냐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특히 공화당에서 론 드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와 같은 젊은 피가 대선 상대로 등장하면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 도전에 나서면 안 된다는 목소리가 커집니다. 만약에 젊은 그리고 힘찬 피가 대선 상대로 등장해버리면은 바이든 곤란해지긴 할 겁니다. 버니 샌더스 상원 의원의 이천이십 년 대선 캠프에서 활약한 파이즈 샤키라라는 분은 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이길 수는 있겠지만 드샌티스와 같은 뉴 페이스가 공화당에서 등장한다면 바이든은 최선의 선택이 아닐 수 있다라고 우려합니다. 그런데 대통령 선거는 이제 이 년 좀 넘게 남았는데 지금 벌써 이렇게 되면은 민주당 내에서 과연 대안을 찾아낼 시간이 충분한지 그건 또 모르겠습니다. 민주당의 최고위 선출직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미래에 대한 공개적인 언급을 삼가하고 있지만 바이든 지지율이 바닥을 찍고 더 나은 재건 법안과 같은 역점 사업들에서 별로 이뤄낸 게 없다는 점을 우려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만 바이든이 인플레이션이나 코로나 장기화, 총기 난사, 대부분의 낙태 문제 논의 등 대통령 권한 밖의 외부 악재들로 고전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바이든에게 모든 책임을 돌리는 것은 부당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바이든의 선거 캠프 고위 참모였던 크리스토발 알렉스는 뉴욕타임즈에 민주당 지도자들이 바이든 행정부의 성공을 적극적으로 칭찬하고 알리지 않는다는 점이 우려스럽다면서 대선에서 이길 수 있는 민주당 후보는 오직 바이든 뿐이다. 현재로서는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바이든 말고 대안이 있느냐, 이게 가장 큰 문제겠는데, 일단 로이터 통신과 여론조사 업체 입소스가 지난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미국 전역에서 성인 천오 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바이든의 국정 지지율은 삼십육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이 삼십육 퍼센트면 미국에서는 좋지 않은 거예요.
특히 이 숫자는 전주의 사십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한 것이고 지난해 일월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 가장 낮은 지지율입니다. 민주당 내 바이든 지지율도 전주보다 사 퍼센트가 낮아진 칠십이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계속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민주당 내에서 바이든을 대체할 만한 새로운 인물도 없는 상태에서 바이든이 차기 대선에서 낙점되지 못한다? 그건 상상하기 힘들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지금 돌풍처럼 어떤 기수가 나타나서 깃발을 잡아버리면 어쩌면 바이든은 차기 대선에서 등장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미국 역시 워낙 역동적인 나라라서 이 년 반의 시간이면은 충분히 어떤 인물이 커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죠. 미국 역사를 보면 그런 경우가 더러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어쨌든 민주당 내 일부에서는, 일각에서는 바이든은 이제 연세가 많아서도 그렇고 또 현재 지지율이 너무 낮고 또 정책적 동력도 떨어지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다 대비해야 합니다. 이럴 경우 저럴 경우 저저럴 경우 다 대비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시각 역시도 다 분석하고 대비해야 되겠죠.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